렐렐렐렐렐렐 Let's go. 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와우, 카맨이 오늘은 삼월 나무지기 커뮤니티 데이 플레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로치 나무지기 그리고 하드 플랜트를 가지고 있는 나무킹을 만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뭐 이제 부화기 거리도 사분의 일이라고 해요. 자, 지금 세 시가 따당 됐고요. 카맨이 요거 이제 살펴보니까 나무지기가 한 마리씩 떠 있어요. 이 초록 색깔 나무지기가 에메랄드 블루색, 약간 파란색 나무지기가 된다고 하니까 얼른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카맨 주변에 나무지기가 총 여섯 마리 정도 이제 떴습니다. 자, 한 마리씩 뒤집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진짜 이로치 나무지기 나올지? Let's get it! 아, 그냥 일반 나무지기고요. 아, 일반 어, 씨피가 뭐 십삼이야? 필요 없어. 오케이, 이 친구. 아, 이것도 일반 나무지기인데? 아, 이거 꼬지모 꼬지모. 이게 볼게요. 어, 이거 이 친구도 아닌데? 나무지기 왜 이렇게 안 나와? 은근 안 나오네요. 자, Let's get it! 오케이! 이로치 나무지기가 등장했습니다. 씨피가 백십오짜리 이로치 나무지기네요. 와, 색깔 진짜 이쁘다. 꼬리가 빨간색을 하고 있고 몸통은 약간 그, 어, 블루랑 그린이랑 좀 합쳐진 색깔인데 야무지게 한번 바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맨이 커뮤니티 시작하자마자 거의 한 오 분? 오 분 만에 찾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뺨 때리기를 좋아하는 아주 나무지기고요. 슈퍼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이트 들어갔습니다. 와, 첫 판부터 나무지기냐? 하나, 어, 둘, 셋. 오케이, 이로치 나무지기 획득했습니다. 자, 카맨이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이 바로 일반 연두 색깔 몸을 하고 있고요. 꼬리 색깔이 조금 어, 녹색에 가까운 진한 초록색을 하고 있지만 요것이 이로치 나무지기입니다. 어, 에메랄드 색깔, 특히 꼬리가 너무 이뻐. 이 꼬리가 약간 붉은색 계열인데 아주 멋진 꼬리를 하고 있는 이로치 나무지기네요. 자, 씨피가 백십오인데 조사 한번 해볼게요. 아, 활약이 어려워 보이고 씨피가 너무 낮아. 어, 좀 괜찮은 어, 나무지기를 빨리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자, 카맨이 아주 괜찮은 나무지기를 발견했습니다. 씨피가 팔백사십 정도 되고요. 포켓몬 레벨로 치면 한 이십팔, 이십구 정도 되는데 요 친구 잡아서 한번 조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망갈 수도 있으니까 황금라지를 <laughs> 먹여놨어요, 나무지기한테. 근데 이번에 진짜 잘 잡히는 것 같아, 나무지기가. 원래 평상시에는 이렇게 잘 안 잡히거든요. 등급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끝까지 가 있고요. 과연 조사! 오케이! 시선을 끄는 뭔가가 있는 나무지기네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 자, 계속해서 뒤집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칠백칠십칠 도, 칠백, 오케이!
이로치 나무지기 씨피 씨피. 아, 씨피가 왜 이렇게 낮은 것만 나와. 육십사면 쓰지도 못하는데 이거 등급 좋아도. 아, 씨피가 계속 낮은 이로치 나무지기만 나오네요. 하지만 여기 부캐에는 지금 어, 야무진 거 많이 잡아놨거든요. 조금 이따 한번 하-, 확인해 볼게요. 어, 은근 이제 이로치 나무지기가 굉장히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느낌이 굉장히 좋아. 음. 자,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이게 바로 삼월 커뮤니티데이의 클래스입니다. 거의 뭐 십 킬로그램짜리야. 슈퍼 부화기로 걸어봤는데요. 일 점 칠 킬로미터만 걸으면 되고 칠 킬로미터는 일 점 이. 와, 이거 대박인데? 금방금방 까져가지고 포켓몬과 별의 모래도 어, 야무지게 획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나무돌이의 씨피가 천삼백오십오. 자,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하드플랜트 나무킹. 카맨이 어, 빨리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확인해 보는 거예요, 나무킹. 자, 이거보다 높은 나무지기는 못 얻을 것 같아서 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르님한테 이제 톡이 오네요. 이천이백육십 됐고, 오, 충전 기술에는 하드플랜트 가지게 되었네요. 어, 나무킹의 포켓몬 레벨이 이십팔, 이십구 됐을 때 씨피가 이천이백육십이 됩니다. 오케이. 자, 드디어 카맨이 씨피가 아주 괜찮은 이로치 나무지기를 발견했습니다. 씨피가 무려 육백구고요. 음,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도망갈라나? 자, 파인 열매로 한번 잡아볼게요. 굉장히 안 잡힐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원래 황금라지 먹어야 되는데 그냥 가! 파인 열매 있어야 돼. 하나, 둘. 지금 그 부계정으로 바꿔가지고 약간의 조금 렉이 있네요. 진짜 웃긴 게 카맨이 거의 한 시간 정도 했는데 여기는 이로치가 한 세 마리? 그 정도밖에 안 들어왔는데 여기는 거의 한 일곱, 여덟 마리 정도 들어온 것 같아요. 자, 한번 조사 한번 해볼게요. Let's get it. 제발 높아라, 제발. 아, 보통이래. 육백구짜리 나무지기고, 이거 Goni 계정이 약간 진짜 이상해요. 이로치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자, 보이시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마리의 나무지기가 들어왔습니다. 육백구짜리는 보통이고, 이것도 조사해볼게요. 오, 전체적으로 톱 레벨이래. 오케이. 오백사십짜리 요것도, 오, 전체적으로 아주 강해. 오백사십짜리가 제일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이것도 보통 이상이라고 하고. 자, 요거 한번 해볼게요. 아, 아주 강해. 오케이. 한 방에, 한 방에 이제 조사 다 해야 돼. 보통이야. 오, 육, <laughs> 이거는 뭐 조사해봤자 <laughs> 말자 아무 필요가 없는데. 어. 자, 카맨이 오늘 삼월 나무지기 커뮤니티 데이를 맞이해서 이로치 나무지기를 한번 잡아봤습니다. 다음번 영상은 이로치 나무킹 만들어버리는 영상 올릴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안녕.